요시야가 조금씩 자신의 통치가 어떤 것인지 드러내고 있을 무렵 아시리아의 상황은 점차 악화되고 있었습니다. 이집트를 복속시킨 아슈르바니팔은 이후 별다른 군사 원정은 벌이지 않습니다. 아마도 니느웨의 궁전에 머물면서 비군사적인 사업들에 집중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 시기 최초의 도서관이 수도인 니느웨에 건립되었던 것 같습니다. 비씨 육백이십칠 년 혹은 육백삼십 년경 아슈르바니팔이 죽고 그의 아들인 아슈르 에틸 이라니가 왕위를 계승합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제국은 급격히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비씨 육백이십육 년 장군이었던 신슈무리시르가 반란을 일으켜 왕을 자칭했고, 또 같은 해 바벨론 지역에서는 나보폴라살이 반란을 일으켜서 이듬해 아시리아의 관리들을 쫓아내고 독립에 성공합니다. 신바빌로니아 왕국이 시작된 것이죠. 참고로 이 나보폴라살이 느부갓네살의 아버지입니다. 비씨 육백이십삼 년에는 왕의 동생이었던 신샤르 이시쿤이 형을 암살하고 스스로 왕위에 올랐습니다. 그야말로 막장 드라마가 수년 동안 지속된 겁니다. 그렇게 제국은 분열로 약화되고 있었고 서쪽 한 구석인 가나안 지역에 큰 관심을 쏟을 수 없었습니다. 이런 상황을 틈타서 요시야는 왕국의 영향력을 확장했던 겁니다. 이 시기 활동했던 나훔 선지자는 니느웨의 멸망, 즉 아시리아 제국이 망하고 말 것이라는 예언을 하기도 합니다. 한편 요시야가 가나안 전역에서 대대적인 우상 파괴 운동을 벌이며 자신의 통치가 어떤 식으로 이루어질지를 선언하자 여러 선지자들이 등장해 요시야의 개혁을 지지하고 백성들의 타락상을 고발합니다. 앞서 북부왕국의 여로보암 이 세와 남부의 아사랴 시절과 비슷한 선지자들의 전성시대가 열린 겁니다. 우선 요시야가 우상 파괴 운동을 시작한 지 한 해 뒤인 비씨 육백이십칠 년 예레미야 선지자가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유다 왕국 최후의 선지자였던 그는 이때부터 왕국이 멸망한 이후까지 지속적으로 사역을 합니다. 어린 나이에 사역을 시작한 예레미야는 아마도 요시야와 거의 동년배거나 조금 어린 나이였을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아마 두 사람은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었을 겁니다. 예레미야는 요시야 초기에 여러 개혁들을 강력히 지지하면서 이를 마음으로부터 따르지 않고 있었던 귀족들과 백성들을 강력하게 비판합니다. 왕실의 일원 가운데서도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스스로를 히스기야의 사 대 손이라고 소개하는 스바냐가 그 주인공이죠. 만약 여기서 말한 히스기야가 우리가 아는 그 왕을 가리키는 것이라면 히스기야의 사 대 손은 요시야의 조카뻘이 됩니다. 스바냐 역시 예레미야와 거의 비슷한 시기나 약간 이른 시기에 나타나 어린 왕이 여호와 신앙에 충실한 통치를 하도록 도전했습니다.
그리고 그 연대가 불분명하지만 하박국 선지자도 이 시기에 활동했던 것 같습니다. 그의 예언을 보면 바벨론, 즉 갈대아 사람들이 곧 크게 일어나서 악한 이들을 처벌하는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될 것이라는 내용이 등장합니다. 이는 나보폴라살이 아시리아로부터 독립을 선언한 비씨 육백이십육 년 그 이전에 사역을 시작했음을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부분이죠. 전국적인 우상 파괴 운동을 시작한 지 육 년 후인 비씨 육백이십이 년, 요시야는 오랫동안 방치되다시피 했던 성전을 대대적으로 수리하기로 결심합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한 것이 비씨 구백 년대 초라고 하면 벌써 삼백 년이나 흐른 상황이었으니 처음 건축되었던 그대로의 모습은 아니었을 겁니다. 사실 이제까지 성전은 여러 번 파괴되고 약탈되었다가 재건되기를 반복해왔었죠. 앞서 요아스 시절에도 대대적인 성전 재건이 시도되었습니다. 이때 왕과 제사장 세력 간의 갈등이 벌어지면서 문제가 있었죠. 문제의 핵심은 성전 보수를 위한 자금을 누가 관리할 것인가였습니다. 요아스는 제사장들이 관리하던 자금을 왕이 보낸 담당관이 직접 관리하는 방식으로 바꾸었죠. 그 때문이었는지 아니면 대대적인 우상 파괴 운동으로 성전 세력과의 우호적인 관계를 수립했기 때문인지 이번에는 큰 문제 없이 요시야의 성전 수리를 위한 자금이 모이고 집행되었습니다. 그렇게 대대적인 성전 수리를 하던 도중 대제사장 힐기야가 율법책을 발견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어떻게 율법책이 제사장들도 모르는 곳에 감춰져 있었는지는 정확치 않습니다. 비판적인 학자들은 이 사건 자체 실체성을 부정하기도 합니다만 요시야가 왕위에 오르기 이전에 유다 왕국의 상황을 생각해보면 충분히 가능한 일이기도 합니다. 히스기야의 뒤를 이어 왕위에 오른 므낫세는 무려 오십오 년간 재위했습니다. 아버지 히스기야와 함께 공동통치자로 있었던 십 년을 제외한다고 하더라도 사십오 년이나 되었고 이 기간 중 대부분은 성전 세력과 적대적인 관계로 보냈습니다. 그의 아들인 아몬도 마찬가지였죠. 이런 상황에서 제사장들은 권력자들로부터 율법책을 지켜야 한다고 여겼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 소수만이 아는 장소에 율법책을 감추어 두었다가 그대로 잊혀졌던 것이죠. 여튼 그렇게 다시 발견된 율법책은 대체로 신명기에 해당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추정됩니다. 신명기 후반에는 여호와의 명령에 순종할 때 받을 복과 불순종할 때 받게 될 재앙에 관한 내용이 여러 장에 걸쳐 소개됩니다. 발견된 율법책을 들고 온 서기관 사반은 아마도 그 부분을 낭독했던 것 같고, 이를 들은 요시야는 자신의 옷을 찢으며 크게 슬퍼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시야 왕의 이런 반응을 지나치게 과장되었다고 여길지도 모르지만 현대인들과 고대인들의 감정 표현의 강도와 양상에 큰 차이가 있다는 걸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 근대문학 작품들만 봐도 크게 놀랄 때 기절하는 사람들을 자주 볼 수 있는데요. 그 시절에는 그런 식의 반응이 자연스러운 일이었던 겁니다.
힐기야의 율법책 발견과 그에 대한 요시야의 이런 반응을 처음부터 계획적인 것으로 볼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요시야는 적어도 이 사건을 단순히 일회성 사건으로 허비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일련의 과정을 왕국 전체에 걸친 대대적인 회개운동의 동력으로 삼고자 했습니다. 이 운동은 왕과 대제사장이 함께 추진하는 그런 그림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한 명의 인물이 등장하는데요. 여선지자라고 불리는 훌다라는 인물이었습니다. 훌다는 궁중에서 예복을 담당하는 중요한 위치에 있었던 살룸의 아내였죠. 회개운동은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남부 지역에서 시작됐습니다. 앞서 재위 십이 년째 벌였던 우상 파괴 운동을 거치면서도 여전히 남아있었던 혹은 다시 만들어진 우상의 제단들과 그 숭배자들이 척결 대상으로 지목되었습니다. 육 년 만에 비슷한 성격의 종교적 정화운동이 연이어 추진됐던 것은 그만큼 요시야가 이 부분에 깊은 관심을 보이고 있었음을 짐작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왕국의 백성들을 하나로 모으는 계기로 삼고 또 그 중심에 있는 왕권을 강화하려는 것도 한 이유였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 이런 운동이 반복되는 상황은 그만큼 백성들의 마음이 좀처럼 하나로 모이지 않았음을 보여주는 반증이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앞서 언급했던 예레미야, 스바냐, 하박국 등의 선지자들의 예언을 보면 당시 백성들의 부패상에 관한 고발이 생생하게 실려 있죠. 회개운동의 마지막은 성대한 규모의 유월절 축제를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스물여섯 살이 된 요시야는 엄청난 양의 제물을 준비해 성전에 바쳤고, 그러자 귀족들과 레위인들도 앞다퉈 많은 제물을 드립니다. 바쳐진 제물은 축제에 참가한 백성들에게 배분되어서 분위기를 더욱 흥겹게 돋우었습니다. 이후 요시야의 통치에 관한 기록은 특별히 남아있지 않습니다. 아마도 아시리아의 영향력이 약화된 틈을 타서 지속적으로 독립과 세력 확장을 시도하지 않았을까 추측됩니다. 그러는 동안 아시리아 내부는 점점 더 극심한 혼란으로 빠져들고 있었죠. 비씨 육백이십오 년 독자적인 세력을 만드는 데 성공한 바벨론의 나보폴라살은 아시리아와의 전투에서 승승장구하며 영토를 확장시켜 나갔습니다. 비씨 육백십이 년에는 메디아와 연합해 니느웨를 함락시키고 당시 아시리아의 왕이었던 신샤르 이시쿤도 전사시켰습니다. 왕을 잃은 아시리아의 권력층은 왕족 중 한 명인 아슈르 우발리트 이 세를 새로운 왕으로 삼아서 하란을 근거지로 삼고 바벨론과의 마지막 결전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세력이 약화된 아시리아의 힘만으로는 떠오르는 바벨론을 막을 수 없었죠. 그래서 이집트의 도움을 요청합니다. 당시 이집트를 지배하고 있었던 이십육 왕조는 아시리아의 도움으로 세워진 왕조였기 때문에 당연히 아시리아를 도울 군대를 준비합니다.
이 시기 이집트의 파라오는 느고 이 세였습니다. 당시 아시리아와 바벨론은 갈그미스 인근에서 최후의 결전을 벌이려 하고 있었는데요. 느고 이 세는 아시리아를 돕기 위해 갈그미스로 향하고 있었죠. 그런데 이 이집트군을 요시야가 막아서고 나선 겁니다. 아마도 요시야는 오랫동안 유다 왕국을 괴롭혔던 아시리아의 최후를 앞당기기 위해서 이런 결정을 했던 것 같습니다. 또 오래전 히스기야 이래로 유다와 바벨론 사이에 암묵적인 동맹이 이어져 왔던 것일지도 모르죠. 왕국 내 반아시리아파는 요시야의 이런 결정을 적극 지지했을 겁니다. 그렇게 므깃도에서 북부로 진군하려는 이집트군과 이를 막으려는 유다군이 충돌했습니다. 하지만 요시야가 이끄는 유다군은 느고의 이집트군을 막기에는 역부족이었고 결국 요시야는 큰 부상을 입고 얼마 후 전사하고 맙니다. 이게 비씨 육백구 년의 일입니다. 그러나 요시야의 개입은 결국 이집트가 아시리아군에 합류하는 시점을 늦추게 만들었습니다. 이집트군의 도움을 받지 못한 아시리아는 바벨론과의 싸움에서 패배했고 결국 멸망하고 말죠. 하지만 유다 역시 왕의 죽음으로 극심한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